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궁랩의 용궁입니다. 오늘은 초보자 angler분들이 알아두시면은 유용할 혼자서 릴에 줄을 묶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제 막 입문하시는 초보자분들이 라인은 낚시방 가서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혼자 막 특별한 장비 없이 줄을 혼자서 셀프로 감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갖고 오늘 저를 도와줄 릴은 스피닝 릴 하나랑 그 다음에 베이트 릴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네, 그러면 먼저 이 베이트 릴부터 한번 줄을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베이트 릴에 사용하는 줄은 카본 십사 파운드 라인입니다. 우선은 저는 이제 집에서 이제 감기 전에 이게 준비물이 있는데, 우선 저는 여기 이 번대라고 하나요? 일 번, 일 번대라고 하나요? 이거 버트? 그러니까 이거 투피스 이거 아래 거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릴을 부착시킨 상태에서 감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로드 하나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 줄하고 베이트 릴 하고, 그 다음에 아, 아. 그리고 중요한 거 물티슈까지 이렇게 준비하면은 일단 집에서 혼자 누구든지 감을 수 있어요. 우선 이제 감고자 하는 요 라인을 빼서 여기 가이드에다가 통과를 시켜 주시고요. 통과시켜 주셨으면은 이제 그 라인을 이 베이트 릴에다가 끼울 거예요. 이렇게 사이드 커버 분리하고 스풀 분리한 뒤에 그 가이드로 넣었던 줄을 가져와서 여기 level winder로 넣어주시고요. level winder를 통과를 했으면 사이드 커버 분리된 쪽으로 이렇게 빼주시고요. 여기까지 되셨으면 한쪽으로 치우고 여기서 매듭을 만들 거예요. 네, 우선 줄을 가져와서 이렇게 고리를 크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끝줄을 이용해서 한 번 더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지금 큰, 요 큰 고리 하나가 이렇게 겹쳐져 있잖아요. 작은 고리에 이제 끝줄을 요 작은 두 번째 만든 고리 안으로 넣어서 그 첫 번째 만든 고리랑 같이 묶어주는 거예요. 저는 보통 일곱, 여덟 바퀴 돌리거든요. 이제 일곱 바퀴 돌리고 이제 여기서 끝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은, 당겨주시면 네, 이렇게 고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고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쭉 당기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줄어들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스풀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거시고 비틀어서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 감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은 쫙 하고 붙어요. 이렇게 고정이 돼야 우리가 감을 때 이제 풀에서 라인을 감을 때 헛도는 불상사가 안 일어납니다. 이렇게 빡 고정을 시켜야 튼튼하게 감을 수 있어요. 이 끝줄 정리하고, 이 올터레인 같은 경우는 요 구멍으로도 묶는 분이 계시는데 그거는 언제나 개인의 선택이니까요. 사실 아무렇게나 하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했으면은 그냥 순서대로 조립만 해주시면 돼요. 줄 안 꼬이게 릴에다가 스풀을 넣고 스풀을 넣고 어이구, 어이구. 그 다음에 사이드 커버를 닫고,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아무튼 브레이크를 최대로 잠궈주고요. 드랙도 빡빡하니 꽉 잠가줍니다. 이 상태에서 로드에다가 릴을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세팅이 끝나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요 물티슈를 이용을 해서 라인과 로드를 감싸줘서 라인이 팽팽하게 묶일 수 있게, 그리고 또 이거 감다 보면 뜨겁잖아요. 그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물티슈로 꽉 꽉, 이게 십사 파운드면은 솔직히 꽉 잡아도 되는데 그 송어 한다고 삼 파운드 감았을 때는 잘 안, 막 어차피 끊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어, 줄마다 좀 힘 조절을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해갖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서 그냥 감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네, 이렇게 해서 베이트릴 줄감기가 끝났습니다. 곧바로 스피닝, 이 스피닝 릴을 한번 감아볼게요. 로드는 뭐 솔직히 스피닝 있으면 편하긴 하는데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아까 썼던 베이트 로드에다가 얘를 체결을 해서 바로 줄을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닝에서 줄을 감을 때 똑같이 그 첫 번째 가이드 구멍에다가 줄을 넣어주고 라인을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쭉 빼주고요. 음, 똑같이 릴 그냥 껴가지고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뭐 그냥 간단하게 여기 스풀에다 아까처럼 한 바퀴 더 꼬아서 두 번 감아주는 식으로 고정을 빡세게 쫙 고정하면은 이제 되는 거예요. 이제 이 스피닝 릴은 아시다시피 브레이크 뭐라고 할 게 없잖아요. 대신 똑같이 이 드랙을 꽉 잠궈줍니다. 그 다음에 감아주시면 돼요. 나 뭐 잘못된 것 같은데? 뭐지? 어, 왜 계속 돌아가? 어, 어. 지금 보시면은 이 라인이 <laughs> 베일을 안 젖히고 했어요. 이럴 때는 이제 보통 어떻게 해결을 하냐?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줄을 끊고 다시 제쳐서 하시려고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줄도 아깝고 시간도 아까우니까 저는 이렇게 하면은 되게 편하거든요. 드랙을 일단 다 푸시면은 쉽게 고장날 거 없이 이 스풀이 빠져요. 이렇게 스풀이 빠진 상태에서 베일을 젖힌 다음에 이렇게 껴주세요. 그 다음에 드랙을 다시 꽉 잠궈주고 얘를 젖혀주면 이런 식으로 올바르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도 똑같이 이렇게 물티슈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감아보도록 할게요. 가끔 이 물티슈 바깥으로 사, 그 라인이 나올 때 이게 살에 닿으면 엄청 뜨겁더라고요. 그, 아, 무엇보다 안 다치는 게 우선이니까 이런 부분은 좀 유심히 조심해서 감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피닝 릴에도 라인을 다 감았습니다. 이렇게 라인 감는 게 끝났으면 스피닝도 똑같이 드랙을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드랙을 전부 풀어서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라인 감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